한방톡톡, 평소 궁금했던 한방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몸이 허하고 피로할 때 가장 쉽게 생각나는 건강보조제 하면 바로 홍삼과 인삼이 있습니다. 요즘은 편의점에만 가도 이 홍삼과 인삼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성장기 어린이에게도 이 인삼과 홍삼이 도움이 될지가 궁금하거든요, 박사님.
네, 물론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인삼이나 홍삼은 기를 돋궈주기 때문에 또 면역력을 증강시켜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한약입니다. 그런데 인체에는 기와 혈이 형평을 잡아야 합니다. 기약도 필요하고 혈약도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설명 드렸다시피 성장 발육이 안 되는 데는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기만 돋구고 면역력만 좋게 해준 데서 성장 발육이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많은 도움이 되겠죠. 기가 부족한 그러한 어린이 경우에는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러나 혈이 부족한 경우라든지 또는 기혈이 함께 부족한 경우에는 다른 처방을 쓰거나 다른 흠을 보완해주는 이러한 처방을 같이 써야 되겠죠. 그 원인을 찾아서 기를 돋궈줄 것인지 혈을 돋궈줄 것인지 또는 기혈을 함께 돋궈줘야 될 것인지, 또 밑불이 시원찮아서 명문 화세에 의해서 키가 크지 않는지를 알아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홍삼이나 인삼만을 복용한다고 전부 다 키가 클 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인삼과 홍삼은 분명히 좋은 약입니다. 그러나 기가 부족한 사람한테 좋은 약입니다. 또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한테 좋은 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에 의해서 인삼과 홍삼을 든다면 더욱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린이냐 어른이냐도 중요하지만 그 성장 발육이 안 되는 진정한 이유를 찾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박사님, 이 인삼과 홍삼 어떤 경우에 좋은 건가요?
네, 기가 부족한 사람에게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기가 부족한 경우가 어떤 경우냐 하는 것을 판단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기가 부족해질 수가 있어요. 무리를 해서. 그런 경우에 홍삼이나 인삼을 일시적으로 들어도 아주 좋습니다. 들면은. 그러나 그것을 기가 부족한 것이 다 치료가 됐어요. 그런데도 계속 든다. 그것은 이제 본인이 판단할 그런 여건입니다. 그리고 기를 돋궈주는 한약이 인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삼도 있고 황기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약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의사의 진료에 의해서 기를 돋구는 약이라도 인삼을 쓸 것이냐, 홍삼을 쓸 것이냐, 황기를 써야 될 것이냐, 기타 다른 약들을 써야 될 것이냐를 올바로 판단하고 진단을 받아서 쓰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네, 이렇게 어린이에게는 기가 부족할 경우에는 그렇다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까요?
네, 어린이가 이상하게 조금만 뛰어도 땀을 많이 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땀을 흘리는 경우도 낮에 흘리느냐 밤에 흘리느냐에 따라서 같은 땀인데도 다릅니다. 그래서 땀을 많이 흘리면 분명히 기가 부족한 겁니다. 그런데 밤에 땀을 흘리는 것은 이거는 음혈이 부족하고 화가 있는 겁니다. 또 얼굴에서 땀이 많이 나느냐 하체에서 땀이 많이 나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분명히 기가 부족하면 땀이 많이 나는데 얼굴에서 땀이 나는 것은 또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이건 사군자탕, 이공산, 보중익탕 이런 약을 써야 됩니다. 전신에서 땀이 많이 나는 경우도 홍삼이나 인삼을 쓸 것이냐 황기를 쓸 것이냐 또 구별을 해야 됩니다. 하체에 땀이 나는 것은 음한이라고 합니다. 이 음한이라는 것은 왜 나느냐? 대개 보면 성생활이 자신의 능력보다 과할 경우에 음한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가 기가 부족할 경우에는 땀이 많이 나고 쉽게 피로하고 쉽게 지칩니다. 어린아이는 많이 움직이고 잠시도 가만히 안 있는데 이상하게 쉽게 지쳐요. 또 살이 자꾸 쪄요. 근데 살이 그냥 찌는 게 아니라 살이 부들부들하면서 찝니다. 살이 단단하면서 찌는 건 또 달라요. 그건 혈이 부족한 거예요. 그 다음에 눈동자가 어린아이들은 총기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총기가 없어. 이것은 바로 기가 부족한 겁니다. 따라서 어린애가 기가 부족한 것은 땀이 많이 흘리는 거, 쉽게 지치는 거, 살이 자꾸 찌는 거, 부드러우면서 살찌는 거, 눈동자에 총기가 없는 것이 바로 어린아이들이 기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고, 이런 현상이 나타날 때는 인삼과 홍삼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기가 부족하기 쉬운 체질에 대해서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기가 부족하기 쉬운 체질은 키가 큰 사람입니다. 키가 작은 사람은 열이 많아요. 키가 큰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하얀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코가 긴 사람입니다. 근데 여자가 코가 긴 거는 기가 실한 겁니다. 남자가 코가 끼면은 기가 허한 겁니다. 근데 여성 중에도 코가 길면서 눈이 쑥 들어가면 기가 허한 겁니다. 무력한 거예요. 그런 사람이 말이 어눌하거나 말에 힘이 없거나 이런 것은 바로 기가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기가 부족하기 쉬운 사람은 키가 큰 사람, 피부가 하얀 사람, 코가 긴 사람, 살이 부드러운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기가 부족되기 쉽기 때문에 인삼이나 홍삼이 도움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네, 한방상식을 쌓아가는 한방톡톡. 오늘은 어린이 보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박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